예, 반갑습니다. 883번. 문자가 있다고 쫄지 마. 지금 해라는 건 x값이기 때문에 x를 뺀 나머지 k는 상수 취급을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부등식 절대값 x-k는 k제곱보다 작다. 먼저 수도하자. 먼저 이걸 이쁘게 고치자. 절대값을 벗기고 싶은 충동이 생겨야지. X-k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k제곱 이게 빡 나와야 되죠. 그렇죠? 해라는 x값이니까 양변에 플러스 k를 해줘야 되지. 그렇지? 플러스 k. 됐니 우리 친구들? 바로 빡 튀어나와야 돼. 이놈을 이렇게 고치는 게 먼저 빡 튀어나와야 돼. 오케이? 기억나잖아 우리 친구들. 뭐 예를 들면 절대값 x 빼기 1이 뭐 3보다 작다. 그럼 작으면 사이값이라고 했지. 그렇지? 마이너스 3과 3. 그렇죠? X 빼기 1이 3보다 작다. 그러면 마이너스 3과 3. 이렇게 문자를 상수 취급하면 됩니다. 됐나요? 예. 이놈의 해가 마이너스 6, x 12래. 우린 k부터 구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가 마이너스 6이어야 되고, 그리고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그렇지? K제곱 플러스 k는 12가 돼야 되지. 됐습니까? 됐나요? 그러면 k제곱은 k제곱 k제곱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그럼 k제곱은 k 플러스 6이 되겠지. 됐니 우리 친구들? 여기 k제곱은 우리 친구들 12 빼기 k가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서로 같으면 되겠지. K제곱 k제곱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k 플러스 6은 12 빼기 k니까 우리 친구들 2k는 우리 친구들 6이 되지. 그래서 k는 얼마니? 3이 되겠어. 오케이? K는 몇이 된다고? 3. 3. 그럼 3의 제곱은 9가 되겠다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러면 x값 구할 수 있겠지. 그래 안 그래? 오케이? K는 3. 근데 이 값을 구하라 했구나. 쏘리. 오케이? 그러면 절대값 x 빼기 k 1. K가 3이었잖아. 3보다 작은 거. 어? 아까 예를 든 거하고 똑같아 버렸네. 이거 우연인데? 그럼 절대값 벗기면 x 빼기 1. 그렇지? 마이너스 3, 3이 된다. 양변에 1을 더해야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2, x 4가 되죠. 그렇죠? 그럼 수직선을 그리면 마이너스 2, 흰점, 4, 흰점. 그렇지 우리 친구들. 이게 해가 되겠어. 그때 정수 x값의 합이라고 했잖아. 그렇지? 그럼 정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는 안 들어가죠? 흰점이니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1, 2, 3. 4는 안 들어가지? 흰점이니까. 그럼 모두 정수 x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지, 우리 친구들. 그럼 사라지고 사라지고 답은 5가 되겠어. 1번이 되겠다. 별 어려움 없었지? 문자 있다고 쫄지 마시고 절대값이 작으면 상수값보다 작으면 그 사이값이라는 거. 크면 뭐야? 작자 크크. 작은 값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우리만의 용어잖아. 그렇지? 문자 있다고 쫄지 마세요. 오케이? 예.